우리 한삼시스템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설립돼서 그 세계 유수의 조명기들을 수입하는 업체입니다. 그 그동안의 뭐 납품 실적을 보면 그 공중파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를 비롯해서 그 현재 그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종편 채널들 제이티비씨, 채널 A, 티비조선 등의 유수의 조명기들을 납품하고 있습니다. 올해 저희가 KOBA 전시에 주-, 출품하게 되었는데, 아, 저희 주력 상품으로는 그 필립스 바리라이트에서 나온 브이엘제트 엘이디 무빙 라이트입니다. 기존에는 그 아크 램프, 그 에이치엠아이 램프를 사용했는데 워낙 소비 전력 자체도 높고 엘이디로 전환하면서 소-, 그 전력에 대한 saving 가능하고요. 그 광원 자체의 빛 자체가 그 에이치엠아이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정도의 광원이 나오기 때문에 향후 공연 시장의 주력 아이템이 되리라 믿습니다. 네, 그리고 향후 모든 제품들이 그 엘이디화 되고 있습니다. 기존에 막 좀 전에 뭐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엠아이와 같은 과-, 아크 램프들이 엘이디로 대체되고 있고, 대부분의 세-, 그 할로겐, 텅스텐 제품들이 엘이디로 대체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. 그동안 뭐 저희 회사에 대해서 성원해 주시고 뭐 고-, 많은 도움을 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, 향후에도 저희가 그 국내 공연 시장에 큰 보탬이 될 수 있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서 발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